할렐루야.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끝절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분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어, 길랄래와 미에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 윗길에서 동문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 망대 윗길로 넓은, 어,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제사장 엘리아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료에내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와 여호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스라히야라. 그 날에, 아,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더라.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곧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과 처음 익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 곳간에 쌓게 하였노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음이며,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느헤미야 성벽 봉헌식입니다. 성벽 건축은 삼 장의 이야기가 나오죠. 약간의 우여곡절이 있었던 이야기가 사 장, 오 장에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성벽은 오십이 일 만에 매우 빠른 속도로 건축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성벽을 두 무리가 성벽 위를 무대 삼아서 행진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중에 오른편으로 갔던 그 무리들 쪽에는 에스라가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느헤미야보다도 십삼 년 정도 먼저 와가지고 그 이렇게 그 귀한 일 세대들이 미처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면서 동분서주했었습니다. 아마 그때도 성벽을 건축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에스라에게는 성벽을 건축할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이 백방으로 뛰어다녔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랬던 에스라가 느헤미야 때에 성벽이 건축되는 것을 보았을 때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아, 이거 내가 했어야 되는데, 에스라의 성벽이라고 이름을 붙여야 되는데, 예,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저 유다의 예루살렘에 이런 성벽이 건축된다는 것 자체로 너무나 기뻤고 감사했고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에스라를 뒷전으로 내모는 것이 아니라 앞에 세웁니다. 당신은 나보다 먼저 왔고 나는 총독이고 당신은 제사장이라 맡은 역할은 다르지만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들이고 당신도 수고가 많았는데 당신이 앞자리에 서십시오. 당신이 이 성전 봉헌식에 두 무리 중에 한 무리를 이끄십시오. 그래서 에스라가 왼편으로 가는 아, 오른편으로 가는 어, 그쪽 무리들을 이제 이끌 때에 그 감격과 감동은 감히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났다는 말씀을 어제 묵상했던 말씀에 드렸던 것 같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에게 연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성벽과 성문까지 정결하게 했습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내서 정해진 날짜가 되었을 때에 예, 성벽 위를 행진하는 사람들을 골짜기 문에 집결시켰습니다. 오늘 말씀에 골짜기 문이라고는 기록되고 있지 않지만 그 당시 성벽의 어떤 배치를 이렇게 보면 골짜기 문으로부터 오른편으로 가면 분문, 샘문, 그것을 돌아서 다시 이제 성전으로 이제 올라가는 그쪽 길이 되고요. 거기서 왼쪽으로 가면 예, 그러면 이제 화덕망대를 지나서 넓은 성벽과 북쪽에 여러 망대들을 지나서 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에, 예루살렘 성벽 서남쪽에서 출발해서 동북쪽에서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왼쪽으로 출발한 사람은 여기 감옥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함밑간문에서 멈췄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출발한 사람들은 그 앞에 이제 수문에서 멈췄습니다. 그 바로 옆에 그 두 함밑간문과 수문 사이에 동문이 있고, 동문을 지나가면 바로 성전이거든요. 그래서 행진을 하면서 찬양을 했고, 그리고 마지막 양쪽 문에 마주보면서 찬양을 한 다음에 모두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전 쪽에는 또 다른 노래하는 자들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두 성전 앞 마당에 앉아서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했고 하나님 앞에 큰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행진의 모습이요, 어떻게 보면 초라합니다. 어떻게 보면 수백 명이 간 게 아니고 이렇게 제가 보니까 많이 잡아야 한 이삼십 명, 어, 많이 잡아야 한 이삼십 명이 한쪽은 오른쪽으로 한쪽은 왼쪽으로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팔 소리를 부르면서 찬양을 하면서 간 것이죠. 그 소리를 듣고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채비를 하고 서둘러 성전 쪽으로 달려왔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무슨 소리요 하면서 저 멀리 사마리아 쪽에서 그 소리가 들릴 정도로 크게 찬양을 하면서 나팔을 불었을 것입니다. 그 나팔을 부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니까 일단 지도자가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시드기야였나요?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앞에서 인도를 하고, 또 한쪽에서는 느헤미야가 인도를 합니다.
아, 호세아였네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 나머지 절반은 느헤미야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 자, 그리고 그 뒤에는 제사장들이 뒤따릅니다. 제사장들은 모두 나팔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레위 사람들이 뒤따르는데 더러는 악기를 잡고 더러는 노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레위 사람들의 지휘자들이 소개되고 있죠. 그렇게 일단의 무리들이 두 무리로 나누어서 하나는 왼편으로 하나는 오른편으로, 그래서 한밑간문, 감옥문과 그리고 수문 앞에서 멈추어서 마무리 찬양을 하고 내려와서 성전 앞에 모두 모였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사십삼 절에 나타나는데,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큰 제사라는 것은 양 잡지 않고 소 잡았다는 얘기고요. 한 마리 잡지 않고 여러 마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그 기쁨의 제사를 드린 이후에 그 제사 음식을 거기에 모인 사람과 또 나누는 그런 전통적인 감사 제사, 화목 제사의 제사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제사를 드리면서 너무너무나 즐거워합니다. 거기 모인 사람 대부분 직접 공사에 참여했었고, 더러는 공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돈을 냈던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까지 다 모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남자만 모인 게 아니고 여자도 모였고 어린아이도 모였습니다. 다 모여서 정말 정말 거의 귀환한 이후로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즐거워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즐거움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감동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즐거우시기 때문에 백성들을 즐겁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에 안 드시고 하나님은 지금 화가 잔뜩 나셨는데 백성들을 즐겁게 하셨을 리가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일하신 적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기쁘시기 때문에 백성들을 즐겁게 했던 것입니다. 그 즐거워하는 소리가 사방에 울려 퍼졌다. 마침 저희 교회 수요일 저녁 예배 때 묵상하는 말씀이 사무엘 하 말씀인데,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기 위해서 다윗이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돈은 기본이고요. 수없이 많은 제사장들과 찬양하는 자들과 악기를 부는 자들 다 준비를 했습니다. 언약궤가 이동할 때에 앞장서서 그 연주하는 자들이 연주하게 했습니다. 그 노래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었어요. 웃사의 사건 때문에 잠시 멈추어졌었지만 삼 개월 후에 더 성대한 언약궤를 운반하는 의식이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그때의 의식이 떠오르게 만드는 성전 성벽 봉헌식이었습니다. 기쁨으로 이, 이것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죠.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선물을 주는 게 즐겁지 않고 받는 게 즐겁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일 경우에는 선물을 드리는 게 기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송축하는 것은 즐거운 일입니다. 그 언약궤 앞에서 머리를 숙여 이마가 땅에 닿을 때까지 몸을 구부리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하고 성벽을 건축하여 봉헌하는 것은 너무나 큰 기쁨이죠. 그리고 그 성전은, 그리고 그 성벽은 하나님께만 유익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들에게 복을 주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 큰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기뻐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격은 어떤 행동으로 이어지느냐? 언약을 이행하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공사를 마치고 인구를 조사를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이 선포되는 소리를 듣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런 이런 언약을 지키겠다라고 언약서를 썼거든요. 그것을 드디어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곳간을 맡기고 레위 사람들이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 십일조입니다. 율법에 정한 대로 거제물, 처음 익은 것 십일조를 모두 성읍 밭에서 거두어다가 이 곳간에 두었다. 관리는 레위 사람들이 합니다. 물론 책임자는 제사장들입니다. 엄밀하게로는 거제물과 처음 익은 열매는 오직 제사장들에게 준 것이고 십일조는 레위 사람들한테 준 것입니다. 십일조가 양이 훨씬 많죠. 그 십일조 중에서 다시 성별하여서 십분의 일은 제사장들에게 바쳤다라고 앞부분에도 기록하고 있고 오늘 말씀 맨 마지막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어, 어, 여호와의 율법을 준행하기로 서약을 했는데 그걸 드디어 지킨 것입니다. 그걸 지켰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에 힘썼다. 결례라는 것은 성전 봉사자로서 자신의 몸이 종교적으로 정결해야 돼요. 그 일은 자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노래하는 일, 문을 지키는 일, 제사를 바치는 일 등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 자기 식구들 먹일 게 충분하니까 들로 밭으로 돈 벌러 나가지 않아도 돼요. 그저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왜? 백성들이 십일조를 온전하게 바치니까 생활비 걱정이 없으니까.
오늘날 목회자들 중에 자비량으로 목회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개척을 하면서부터 자비량을 하겠다고 선언하신 분도 있고, 더러는 성도들이 십일조를 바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유지보수와 생활비, 자식들을 먹여 살리기가 어려워서 어쩔 수 없이 직장 생활을 하는 그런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스스로 넉넉해서 자비량을 선포하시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아름다운 일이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했던 선례가 있으니까. 그러나 목사님들이, 목회자님들이 예배를 준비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기도하고 성도들을 만나서 권면하고 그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따로 시간을 쪼개서 돈 벌러 다니게 만드는 것은 결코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요, 자신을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는 그 목회자를 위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 목회자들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분들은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서 또 다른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온전한 십일조를 바치십시오. 목사님 믿고 바치지 마시고 하나님 믿고 바치십시오. 하나님 믿고 바치는 겁니다. 사람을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언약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성전을 위해서 봉사했던 분들은 제사장, 레위 사람, 노래하는 사람, 문지기 등등등은 다윗 시대의 전통을 계승해서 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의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규례, 찬양을 하는 규례는 모두 다윗이 만들었습니다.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면서 그때부터 그 언약궤를 어떻게 모실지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성된 것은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솔로몬에 의해서였습니다. 다윗 왕이 어떻게 언약궤를 섬겼는지 솔로몬이 어렸을 때부터 봤습니다. 그 다윗 왕의 언약궤를 모시는 방법, 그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방법, 그 방법들을 더 계승 발전시킨 것이 솔로몬이고, 그때 사용했던 규례들, 그때 불렀던 찬양들, 그것들을 지금 느헤미야 시대 때 계승해서 이어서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십육 절, 옛적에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다윗 시대에 아삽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앞장서서 했습니다. 그때는 찬양하는 사람들 중에 지도자가 있었다, 지휘자가 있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찬송하는 노래, 하나님께 복받고 돌아갈 때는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죠. 그리고 스룹바벨 때와 느헤미야 때에는, 스룹바벨은 첫 번째 귀환한 첫 번째 총독이고 느헤미야는 지금 총독이지 않습니까? 그때에는 백성들이 십일조를 온전히 바쳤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었다. 제사장의 몫도 있고 레위 사람들의 몫도 있고 노래하는 사람들의 몫도 있고 문지기들의 몫도 빠지지 않고 다 나누어 줄 수 있었다. 그만큼 백성들이 성벽을 건축하고 그것을 봉헌하며 제사를 바치고 축복이 선포되고 이 과정에서 큰 감동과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저쪽에서 논과 밭, 또 과수원에서 추수한 것들의 좋은 것의 십분의 일을 성전 곳간에 바쳤고, 성전 봉사자들은 온전히 기뻐하며 노래하며 그야말로 예루살렘은 예루살렘대로, 유다 귀환 공동체는 유다 귀환 공동체대로 그 본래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수행되, 수행되었고 그 공동체의 정체성이 올바르게 정립되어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처음부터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모였습니다. 예수 복음을 선포하겠다는 절대적인 목표를 가지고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전도를 했고, 그리고 모일 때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정체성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정체성이 흔들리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말씀 일주일에 한 시간 듣고 드라마 열 시간 보고 유튜브 스무 시간 보면 정체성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은 십 분인데 유행가 따라 부르는 시간이 세 시간이라면 뭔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항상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나에게 유익되지 못하는 것은 걸러낼 수 있어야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 분명하게 할 수 있고 더욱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 분명히 세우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